안녕하세요. 리브온TV 한대리입니다. 오늘은 재건축, 재개발 기초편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근데 기초라고 무시하면 안 되시는 게 이 재건축과 재개발은 상당히 다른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차이를 잘 알아야지 우리가 추후에 재건축, 재개발 투자를 했을 때 성공할 확률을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시고 저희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정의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정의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근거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재건축 같은 경우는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한 지역에서 기존의 낡은 주거 공간을 허물고 그 대지 위에 주택을 다시 짓는 일을 말을 합니다. 보통 건물을 부시고 다시 짓는 일은 민간사업 성격이 강하고요. 반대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한 재개발 구역 안에서 도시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주택뿐만이 아니라 도시 경관을 재정비하는 일을 말합니다. 아무래도 건축물 하나를 부시는 게 아니라 그 건축물이 포함한 여러 가지 도로, 공원, 주차장, 학교 등을 다 같이 재정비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공공사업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건축이랑 재개발 설명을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아직 헷갈리지 않으신가요? 아, 진짜 너무 어려워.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풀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재건축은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합니다. 일단. 즉 이 말은 동네 환경은 괜찮은데 특정 아파트 또는 빌라 공간이 협소하고 아니면 또 그 빌라나 아파트가 부식되고 녹물이 나오고 그래서 그 건물 자체를 부수고 새로 짓는 게 재건축인 거죠. 하지만 반면에 재개발 같은 경우는요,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합니다. 그러니까 그 건물뿐만이 아니고 그 동네 자체가 열악하다고 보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 동네를 바꾸는 사업을 재개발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조합원 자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재건축의 경우는 토지, 건물을 모두 소유해야 조합원 자격이 부여가 됩니다. 반면에 재개발 같은 경우는 토지나 건축물 중에서 한 개의 소유권만으로도 조합원 자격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강제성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사업에 동의하지 않으면 조합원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매도 청구 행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재개발 같은 경우는 강제 조합원으로 사업에 찬성하지 않아도 추진이 시작되고 해당 지역 소유자는 모두 조합원 지위를 갖게 되는데요. 즉 내가 싫어도 조합원이 되어버리는 강제성이 있는 게 바로 이 재개발인 거고, 그리고 강제성이 조금 덜한 게 바로 이 재건축인 겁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안전진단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우선 재건축은 안전진단을 통과해야 됩니다. 하지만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안전진단이 불필요한데요. 특히나 최근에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한 몇 개의 단지들이 이슈가 됐었죠. 그래서 재건축 같은 경우는 그 사업 시행을 하기 전에 안전진단을 통과하는 게 필수가 돼야 재건축이 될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인데요. 이거는 뭐 이름에서부터 아시겠지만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해당이 됩니다. 반면에 재개발 같은 경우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해당이 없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정의상으로는 재건축으로 조합원이 얻은 이익에 인근 집값 상승분과 비용 등을 빼고 1인당 평균 3천만 원을 넘었을 경우 초과 금액의 최고 50%를 부담금으로 환수하는 제도입니다. 즉 시세가 오른 만큼 아니다. 아, 진짜 너무 어려워. 즉 시세가 오른 거의 일정 부분을 다시 국가에 반납을 해야 된다는 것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좋겠다. 나도. 재건축, 재개발과의 차이점을 간단히 짚어보았는데요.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리스크가 뭔지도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재개발 같은 경우는 구역이 지정되었다가 지정 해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이 아예 무산되어 버리는 리스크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은평구의 증산 4구역, 영등포구 신길 6구역이 지정이 되었다가 해제가 된 사례인데요. 해제가 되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생각하기에 문화관광 보호 차원에서 해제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일몰제를 시행해서 해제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일몰제는 일정 기간 내 추진위원회나 조합설립 인가 혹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 등을 완료하지 못한 구역에서 지자체가 정비구역 지정을 직권 해제해버리는 겁니다. 특히나 2020년에 서울 재건축은 23곳, 재개발은 15곳, 총 38곳이 정비구역에서 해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사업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절차가 굉장히 긴데요. 예를 들어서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구역 지정, 기본계획 단계, 조합 설립 단계, 건축심의, 그리고 사업시행인가, 시공사 선정, 분양신청, 관리처분인가, 이주개시공고, 철거, 일반분양.
이 모든 단계를 거쳐야지 마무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조합 설립 단계까지 3년 이상이 걸리기도 하고요. 특히나 사업 소요 기간이 긴 만큼 내가 투자한 자금을 회수할 때까지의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여유 자금으로 하지 않으면 정말 내 돈을 언제 뺄 수 있을지 발을 동동 걸리실 수도 있습니다. 여유 자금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접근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지역주택조합과의 차이가 또 무엇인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와 항상 따라다니는 꼬리표가 있어요. 바로 그 지주택이라고 하는 지역주택조합인데요. 이 정의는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이전 동일 권역에서 6개월 이상 거주해온 무주택자나 소형주택 소유자들이 직접 조합을 만들어서 사업주체가 된 다음에 아파트를 짓는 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 국가가 주도하거나 뭐 큰 대형 건설사가 진행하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그냥 거기 거주민들끼리 묶어가지고 아파트를 새롭게 짓는 거를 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주택 같은 경우에는 별도 청약통장이 필요하지도 않고 재개발, 재건축, 정비 사업과 다르게 임대주택 의무 비율도 없고 또 조합원 우선 분양권인도 있고 토지 확보나 시행사 이용 등 각종 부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서 일반 아파트보다 분양가가 10%에서 20%가량 저렴하게 나오는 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도 상당히 있는 편인데요. 예를 들자면 사업계획 승인을 위해서 토지 확보와 조합원 모집 요건이 필수인데 이를 충족하지 못해서 사업이 또 무기한 연장될 수도 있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추가 분담금을 내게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또 조합원 수가 부족하거나 토지 확보가 충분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사업이 확정된 것처럼 좀 어떻게 보면 과장 광고를 하게 함으로써 피해자가 생기기도 했던 게 최근의 사례입니다. 또 최악의 경우는 사업이 장기화되었다가 조합이 해산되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고 신중하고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재개발, 재건축의 정의와 지역주택조합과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오늘 알아봤는데요. 오늘 리브온TV 영상은 정말 기본편이지만 이 기본을 확실하게 알아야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에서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피디님이 자꾸 웃으라고 하는데 여러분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추진위원회나 졸라? 졸라맨.